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매주 일요일마다 당연히 해봐야겠죠. 매주 매주 기릿과 함께 이번 주에 어떤 증시 흐름이 나왔는지, 그리고 다음 주에는 어떤 증시 흐름이 나올지 이런 것들을 정말 간단하게 흐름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바로 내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코스피는 조금 오르다가 하락을 했죠. 그래서 보합권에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그래서 한번 차트를 조금 멀리서 보니까 기리분들이 딱 느끼다시피 야, 아직까지도 갈 길이 멀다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플러스 여기 보시면 빨간색 선 21선이죠. 이 21선에 딱 부딪히고 난 다음부터 조금씩 떨어지는 그러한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네요. 그래서 지금 간단하게 생각을 해봤을 때 다음 주의 관건은 이 21선을 뚫고 올라가는가, 이것이 될 것 같습니다. 그걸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세 가지 흐름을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만약에 첫 번째라면 조금 더 강한 장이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미래가 조금 기대가 되겠죠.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첫 번째보다는 아마도 두 번째 흐름이 나오지 않는가 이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떨어진 다음에 거기서 바닥을 다지고 이제 쌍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가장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진짜 일어나면 안 되는 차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 저점인 2900을 깨고 그 다음에 쭉 내려가는 그러한 흐름을 나타내면은 야, 이거는 진짜 떨어지는 칼날이 되는구나, 이제는 약세장이구나 이러한 생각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앞으로 2, 3주 안에 그러한 방향성이 결정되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 기리분들도 어떤 흐름이 나올지 그런 것들을 한번 예상을 해보시고 거기에 맞춰서 전략을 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코스닥도 비슷한 흐름입니다. 고점 대비 계속 떨어지는 그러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죠. 고점도 낮아지고 저점도 낮아지고 있는 그러한 흐름을 나타냅니다. 그런데 여기는 조금 더 탄력적입니다. 21선인 빨간색 선을 이번에 깨고 올라가서 현재 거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최근에 2차전지가 살짝 흔들리면서 이렇게 주가가 조금 하락폭이 컸는데요. 과연 다음 주에 2차전지가 어떤 흐름이 나올지 거기에 따라서 코스닥의 흐름이 결정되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결국 지금까지 보자면 코스피, 코스닥 둘 다 급변할 확률은 조금 낮다고 생각하고 아마도 박스권에 갇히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다음으로 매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동을 볼 때 최근 연기금을 조금 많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 이유는 지난주에 코스피가 올랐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연기금은 매수를 했죠. 자, 여기 빨간 박스 아래 보시면 연기금이 소량이지만 매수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코스피가 조금씩 조금씩 계속 올라왔죠. 그래서 3000을 회복을 했습니다. 하지만 3000을 딱 회복하자마자 이번 주 들어서 연기금은 전부 다 5일 내내 매도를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 안 그래도 다른 매수 주체가 현재 없기 때문에 시장은 힘을 잃어가는 걸 우리가 쉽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과연 다음 주에는 이 연기금이 돌아오는지, 그리고 혹시 연기금이 돌아온다면 언제 돌아오는지 이러한 부분도 꼼꼼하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개인적으로는 아직까지 외국인을 현재 믿고 기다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언제 돌아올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장에서는 연기금이 조금 더 중요하지 않겠나 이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다음으로 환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 많이 하락했습니다. 1176원. 그런데 외국인은 아직까지 돌아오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의 짧은 생각으로 생각을 해보자면은 외국인이 지금 생각을 했을 때 대세적으로 환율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아마도 달러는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지 않겠나, 이런 투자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움직이는 게 아닌가, 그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 지금 딱 봤을 때 환율도 만약에 지속적으로 올라간다면은 이제부터는 다시 올라갈 것 같은데요. 과연 다음 주에 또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 이 부분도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WTI 오랜만에 봤는데 83.76 지속적으로 그냥 올라가고 있습니다. 내가 갈 길 그냥 가고 있네요. 자, 겨울까지 100달러 진짜 볼 수 있을지 조금 걱정이 되긴 합니다. 그리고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는 슬금슬금 올라갑니다. 1.638. 아마도 시간이 지날수록 더 높은 금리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기까지 이번 주 정리를 해봤고요. 그리고 미국장이 어떻게 금요일날 마무리가 되는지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우산업은 0.2% 상승, 그리고 나스닥 종합은 마이너스 0.8% 조금 하락폭이 컸네요. 그리고 S&P는 마이너스 0.1%로 눈치 보기를 했습니다. 뉴스를 통해서 왜 이러한 흐름이 나왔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우 사상 최고 경신, 실적 실망 인텔 마이너스 11%. 자, 하락폭이 너무나 큽니다. 아무리 그래도 인텔인데 실적이 안 나왔다고 마이너스 11%나 때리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만약에 우리나라 대형주가 이 정도로 빠지면은 와, 그날 장은 진짜 끝났다, 이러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증시에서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전 거래일보다 0.2% 올라서 지난 8월 16일 이후로 처음으로 종가 기준 사상 최고치를 또다시 경신했다고 합니다. 진짜 대단합니다. 그리고 이날 호실적을 발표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5.4%나 상승하며 지수 상승을 이끌었는데요. 그런데 인텔과 스냅은 큰 폭의 하락세를 보였다고 합니다. 자, 어떠한 악재가 나왔길래 이런가 봤더니 인텔은 예상보다 부진한 매출과 수익 감소를 기록하며 이날 주가가 11%나 하락했다고 하네요. 자, 최근 들어 한 2주간 미국장이 지속적으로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 딱 하나였는데요. 바로 실적. 그래서 실적이 나오는 기업들은 위에 보시다시피 엄청나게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인텔의 실적이 너무나 좋지 않으니까 마이너스 11%나 맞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냅이란 기업도 애플의 프라이버시 정책 변화 영향으로 광고 부분 실적이 후퇴했다고 밝혔고 주가는 무려 26.5%나 하락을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런 영향으로 SNS 관련주도 엄청나게 하락을 했다고 합니다. 페이스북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트위터 마이너스 4.8%나 하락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지금 미국장은 딱 이 말로 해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바로 실적 장세. 다음으로 실적이 좋았던 기업들은 전부 다 쭉쭉 올라갑니다. 테슬라 주가는 장중 최고치를 경신했고요. 전날보다 1.7% 올라서 909달러로 마감이 되었다고 하네요. 진짜 1000달러 올해 안에 갈 수 있다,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넷플릭스, 이베이, 마이크로소프트도 이날 장중 최고치를 경신하는 강세를 보였다고 하네요. 그래서 방금까지 말씀드렸다시피 실적 때문에 이렇게 좋은 흐름이 나타났는데요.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중국 부동산발 불안이 일단 진정된 것도 시장의 호재라고 합니다. 아마도 기리분들이 다들 뉴스 보신 거 기억나고 계실 겁니다. 부동산 개발업체 헝다가 외국인 채권 보유자들에게 줘야 될 이자를 현재 지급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일단 급한 불을 끄긴 했는데 하지만 아직까지 불이 너무 많이 남긴 했습니다. 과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이 부분은 조금 걱정이 되지만 어쨌든 투자자들은 이 헝다를 조금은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금리 인상에 대한 인내심을 유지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이 부분도 호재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우리가 지금 가장 무서워하는 건 바로 금리 인상입니다. 하지만 Fed 의장이 나는 테이퍼링에 나서야 될 시간이라고 생각하지만 금리를 인상할 때는 아니라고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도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번 주 증시 흐름을 한번 봤습니다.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은 다음 주 그리고 다다음 주까지는 위든 아래든 방향성을 정하는 그러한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그 흐름이 급격하게 나오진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미국장이 지금 현재 실적 장세가 나오는 것처럼 우리나라도 실적이 잘 나오는 그러한 애들만 달려가는 그러한 실적 장세가 나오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환율이랑 연기금의 흐름도 조금 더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야겠죠. 자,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이제 이번 주가 10월의 마지막 주죠. 이번 주에 이제 깔끔하게 바닥을 다져주고 11월부터는 다시 상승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연기금 내내 팔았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산 거는 꽤나 소중하다고 볼 수 있겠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외국인의 픽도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들어가기 앞서 좋아요 누르시면 저 기릿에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기금 이번 주에 무엇을 샀나? 크래프톤, 카카오뱅크, 하이브, 카카오, 네이버, SKC, LG화학, 오리온, 현대중공업, 효성TNC, CJENM, 한전기술, 이마트, 오스템임플란트, 기업은행, 만도, 카카오게임즈, 삼성엔지니어링, NC소프트를 매수합니다. 자, 이 중에서 우리가 볼만한 기업이 뭐가 있는가? 일단 크래프톤, 카카오뱅크, 하이브, 그리고 오리온, 효성TNC, CJENM, 오스템임플란트, 만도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외국인은 무엇을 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1등은 삼성 SDI 많이 샀네요. 2천억이나 매수합니다. 그리고 카카오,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자, 오랜만에 반도체 대형주를 매수한 걸 볼 수 있네요. 그리고 다음부터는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JYP, SK이노베이션, KB금융, 하나금융지주, 다원시스, 신한지주, 넷마블, 천보, 셀트리온, 한솔케미칼, 삼성바이오로직스, LG전자를 매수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공부를 해볼 기업은 SK바이오사이언스, 기아, 현대차, SK이노베이션, 천보, 한솔케미칼을 공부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인분들은 무엇을 샀는가? 포스코, L&F, 삼성전기, 고버스, SK텔레콤, 포스코케미칼, 위메이드, 대한항공, 삼성전자우, SKIET, 에코프로비엠, SK, 두산중공업, 네오이뮨텍, 휠라홀딩스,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HLB, 그리고 K메타버스 ETF를 매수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어떠한 뉴스가 있었는지 타이틀만 보고 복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배당주 소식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지금 현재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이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15일 기준으로 삼성증권이 무려 8%, NH투자증권이 7%, 우리금융지주 7%, 삼성카드 6.6%, 금호석유 6.3%, 하나금융지주 6.2%, 기업은행 6.1%, 현대중공업지주 6%, DGB금융지주 6%를 줄 예정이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배당주 투자를 조금 좋아하고 지금 현재 투자도 하고 있는데 이러한 배당주 투자의 장점은 two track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겠죠. 일단 첫 번째는 12월 말까지 주가가 오른다면 그때 감사합니다 하고 매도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설령 주가가 오르지 않는다면 일단 고배당주는 아래가 조금 막혀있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떨어지진 않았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당을 받으면서 좀 몇 개월 버텨보자, 이러한 전략도 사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진짜 마음이 편해서 배당주 투자를 선호합니다. 자, 다음입니다. 오징어 게임 때문에 지난주에 난리였는데 이번 주에는 마이네임 때문에 난리였습니다. 그래서 스튜디오 산타클로스가 급등을 했죠. 자, 저 기릿 또 마이네임 이번 주 내내 쭉 다 봤습니다. 생각보다 뭐 괜찮았어요. 그리고 어제 지리산이 드디어 공개가 되었는데 일단 지금 평가를 보니까 좀 별로더라고요. 아직까지 보진 않았는데 한번 시간 내서 꼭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가면 갈수록 우리나라가 콘텐츠 강국이 되는 거 아닌가 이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입니다. 이런 뉴스가 나왔죠. 화요일 온실가스 40% 감축, 그리고 2050에는 석탄 발전 중단. 이것 때문에 온실가스에 관련된 기업들이 완벽하게 쭉쭉 올랐습니다. 자, 이러한 흐름은 우리가 절대 뒤집을 수 없겠죠. 친환경에 관련된 기업들 꼭 한번 공부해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다음입니다. 방탄소년단 2년 만에 콘서트를 열었는데 1,800만원짜리 암표가 떴다고 하네요. 흥행의 강도가 어느 정도인지 우리가 쉽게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엔터주가 신고가를 내며 쭉쭉 달리고 있는데 과연 다음 주에도 계속 달릴 수 있을지 관심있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남해화학 중국 비료수출 사실상 제한 소식의 강세. 자, 최근 들어 인플레이션 때문에 천연가스 그 다음에 석탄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놀랍게도 비료를 만들 때 그 두 개가 필요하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비료를 만들 수도 없고 그리고 만들고 난 다음에 가격이 엄청나게 오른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중국 내에서도 그 물량이 많지가 않다는 소리겠죠. 중국 비료 수출을 사실상 제한을 했다고 합니다. 밖으로 나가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흐름은 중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비료 관련주도 좋은 흐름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남해화학 신고가를 달성하고 주가가 올랐다고 합니다. 자, 과연 비료 관련주 그리고 농업에 관련된 기업들 앞으로 어떠한 흐름을 나타낼지 관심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 의류 관련주가 좋은 흐름을 나타냅니다. 아마도 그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이 아닐까. 40만원짜리 패딩도 불티나게 팔린다고 하네요. 그 이유는 10월 한파 때문에 야, 10월 이렇게 추우면은 12월은 얼마나 추울까? 그러한 생각에 현재 매출이 엄청나게 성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것뿐만 아니라 겨울에 관련된 기업들은 꼭 한번 공부해볼 필요가 있겠죠. 자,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례없는 가을 한파에 잘나가는 이것, 판매량 껑충. 그래서 뭔가 봤더니 당연히 난방 가전을 빼놓을 수 없겠죠. 온풍기, 전기장판, 캠핑난로 이런 것들이 현재 많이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관련된 기업도 한번 공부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모두가 믿었던 그 기업이죠. 노바백스. 하지만 백신 품질 제대로 증명을 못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주가가 24%나 하락을 했다고 합니다. 역시 바이오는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그러한 미지의 영역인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리호가 발사가 되었죠. 그런데 절반의 성공이라는 그러한 평가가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주항공에 관련된 기업들이 조금 많이 빠졌는데요. 하지만 저기릿은 이렇게 주가가 빠졌지만 결국은 다시 올라가지 않겠나 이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그 이유는 어쨌든 올해 초까지는 우주항공에 관련된 기업들이 좋은 흐름을 나타냈는데 그 다음부터 따로 모멘텀도 없었고 이벤트도 없었죠. 하지만 이번 기회에 새로운 불씨를 조금 일으킨 거 아닌가 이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딱 지금 생각해봤을 때 미래 결국 성장할 수밖에 없는 기업은 뭐가 있을까요? 당연히 우주를 빼놓고 생각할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장기 투자에도 조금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한번 공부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주요 일정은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바이오 유럽 2010, 키워드는 바이오라고 볼 수 있겠죠. 10월 25일부터 10월 28일까지 50개국 그리고 1500개 정도의 회사가 참여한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 참여하는 기업들은 뭐가 있는가 봤더니 크리스탈 지노믹스, 코아스템, 지놈앤컴퍼니, 올릭스, 압타머 사이언스, 헬릭스미스 등등등 이러한 기업들이 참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입니다. 기리분들이 혹시 장볼 계획을 가지고 계시거나 아니면 큰 물품을 사실 때 이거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대한민국 쓱데이 이번 주 내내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화요일엔 SK텔레콤 드디어 거래 정지가 됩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아니 이번 주에 우리가 공부를 해봤죠. SK텔레콤 인적 분할을 코앞에 두고 있는데 금요일날 조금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과연 내일 월요일에도 주가가 오를 수 있을지, 만약 주가가 조금 더 오른다면 기리분들은 고민에 빠지실 것 같습니다. 야, 이거를 인적 분할 후까지 들고 가 말어. 어떠한 선택을 하시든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번 주 화요일부터 11월 26일까지 한 달간 거래 정지가 된다는 거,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제1회 메타버스 코리아 공동 개최를 한다고 하네요. 키워드는 바로 메타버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번 주에 미친듯이 올라왔던 메타버스, 과연 다음 주, 그러니까 내일부터 또 메타버스 올라갈지 관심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요일 2021년 반도체 대전 27일부터 29일 코엑스에서 개최가 된다고 합니다. 역대 최대 규모라고 하는데요. 자, 이런 이벤트로 반도체에 관련된 기업들이 주가가 좋은 흐름을 나타나기는 조금 힘들겠지만, 하지만 미약하지만 조금이라도 힘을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목요일에는 이런 것들이 공개가 됩니다. 미국 9월 잠정주택 판매지수, 유럽 ECB 기준금리 결정, 그리고 같은 날 목요일에는 페이스북의 이름이 바뀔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이름을 바꾸는 이유는 바로 메타버스를 겨냥해서 이름을 바꿀 예정이라고 합니다. 진짜 메타버스의 한 주가 될 수도 있겠네요. 다음으로 금요일 일상회복 최종안을 확정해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위드 코로나 이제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같은 날 9월 관광통계, 9월 산업활동 동향, 10월 기업경기 실사지수 BSI가 발표되고 그 다음에 경제심리지수 ESI가 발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지금은 실적 시즌입니다. 어떠한 기업이 실적 발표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LG화학, 포스코, PI첨단소재, 우리금융지주, 페이스북, 그리고 화요일 SK하이닉스, 삼성카드, 현대차, 신한지주, 삼성바이오로직스, LG생활건강, 원티드랩, 제주은행, JB금융지주, 기업은행, 그리고 알파벳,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마이크로소프트, 3M, 레이시온 테크놀로지스, 비자, 트위터, GAMD. 다음으로 수요일은 LG디스플레이, 삼성 SDS, 삼성물산, OCI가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목요일 한화솔루션, 애플, 캐터필러, 마지막으로 금요일에는 아프리카TV, SK이노베이션, SKIET, SK바이오사이언스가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같이 공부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번 주도 양봉양봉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릿분들 덕분에 저 기릿이 항상 많이 배웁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